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패션 하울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오랜만에 온 만큼 옷들이 오늘 진짜 많거든요. 네, 그럼 제가 최근에 쇼핑한 옷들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상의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 두 개입니다. 반 폴라티인데요. 제 영상 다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제가 원래 요거를 보여드렸었어요, 흰색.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일단 여기 이 부분이 굉장히 얇습니다. 이렇게 목을 막 조이지도 않고요. 딱 적당히 올라와가지고 좋고 이게 되게 소재가 얇아요. 그래갖고 몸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소재도 되게 부들부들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너로 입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너무 자주 입어가지고 요 베이지색하고 이렇게 검정색까지 새롭게 주문해봤습니다. 저는 좀 그 겨울에도 목티가 너무 답답하고 숨막혀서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사실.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서 진짜 너무 좋습니다. 사실 다음 제품들도 목티예요. 이게 가을, 겨울 그 사이에 약간 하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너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다음은 네, 이것도 목티입니다. 사실 목티가 따뜻하잖아요. 받쳐 입기도 좋고. 그래서 요거는 색깔이 완전 형광 이런 연두색인데 겨울옷은 아무래도 칙칙하잖아요. 그래서 이너를 밝게 입어주는 게 그래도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이렇게 완전 쭉쭉 늘어나는 좀 그런 거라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얇은 니트 같은 재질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따뜻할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색깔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딱 포인트 주기 위해서 시켜본 목티입니다. 그리고 <laughs> 다음 거는 짠! 네, 이것도 목티입니다. 제가 이런 완전 빨간색 목티를 작년부터 되게 가지고 싶었어요. 딱 그냥 편한 면이고요. 되게 쫀쫀하고 저는 이제 이번 겨울에는 좀 이너를 밝게 입고 싶어가지고 네, 이런 빨간 목티가 되게 갖고 싶었어요. 그 다음 제품은 이 니트입니다. 예쁘죠? 이건 딱 봐도. 저 이거 보자마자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레오파드를 입고 있지만 네, 이런 니트예요. 그래서 이게 색깔이 세 가지 있었는데 저는 그냥 이게 제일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갈색에다가 이렇게 겨자색으로 색깔이 들어간 건데 이게 딱 그냥 예뻐요. 제가 이거 입고 여행 갔다 왔거든요. 되게 부해 보이지도 않고 몸에 딱 예쁘게 핏돼가지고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피부에가 좀 막 그런 앙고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잘 못 입어요. 그런 거만 입으면 따가웠고 간지러워서. 근데 이거는 제가 그냥 맨 살에다가 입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냥 사진으로 봤었을 때 예뻤는데 입어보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니트라서 따뜻하고. 그리고 이제 이 위에 있는 거를 볼까요? 네, 우선 이거는 베이지 색깔의 단정한 블라우스 셔츠 같은 건데요. 제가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심플해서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을 같은 때 그냥 이런 거에다가 슬랙스 같은 거 딱 멋스럽게 매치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전 생각했을 때 완전 제가 입은 것처럼 이렇게 얇은 재질일 줄 알았는데 살짝 도톰해요. 그래갖고 가을 겨울에 이너로 입어도 될 것 같고요. 딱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라서 여기저기 입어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단정한 느낌의 셔츠예요. 그리고 다음은요, 짠! 블라우스입니다. 이거 되게 독특하죠? 되게 사랑스러운 프릴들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 소매에도 이런 식으로 프릴 달리고 여기도 이렇게 주름 이렇게 잡혀있죠? 여기 앞부분이 이렇게 포인트인데 이런 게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프릴. 이게 면은 아니고 되게 미끄러운 그런 소재예요. 그냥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포인트가 또 있는데 이렇게 뒤에 보면은 리본을 여기 이렇게 위에 하나 그리고 밑에 하나 이렇게 묶어주는 이런 블라우스입니다. 귀엽죠? 제가 사실 이런 스타일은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운 느낌이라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얘는 예뻐 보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다음 제품은 가을 겨울 하울에 이게 뭐냐, 레이스 달린 끈 민소매 있잖아요. 이런 거 자켓 같은 데 안에 입어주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입으려고 했는데 아니 이게 이 앞에 것도 그렇고 이게 셰인이라고 해외 사이트 제품인데요. 받아서 제가 입어봤는데 여기 막 구멍이 숭숭 뚫린 거예요. <laughs> 이거 밖에 못 입고 다닐 것 같은 거예요. 이거는 그냥 내년 여름에 잠옷으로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laughs> 이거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네, 무슨 옷이 <laughs> 이러냐 싶으시겠지만 저도 이거를 이렇게 받아서 보고 너무 당황했어요. 네, 이게 이렇게 어깨 퍼프 이렇게 되어가지고 긴 팔로 된 이렇게 블라우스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사진을 봤을 때 사진이 이렇게 상세샷은 없었어요. 그냥 입은 모습만, 모델샷만 있었어가지고 그냥 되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블라우스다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택배가 왔는데 이렇게 생긴 거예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 밑에 끈이 이렇게 길게 있잖아요. 이거를 몸에 칭칭 감아가지고 리본 묶어가지고 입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제가 입어봤는데 옷 자체는 되게 귀여운데 약간 이게 제대로 여밈이 없고 이게 끈으로 하는 거니까 좀 불안하더라고요. 참 이쁘긴 이쁜데. 네, 그리고 이제는 요거를 볼까요? 네, 요것도 역시 셰인 제품이고요. 또 역시 이렇게 레오파드 제품인데 약간 블레이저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은 이렇게 끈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뭐 이너 입고 이렇게 자켓으로 입어도 되고요. 블라우스처럼 이거 하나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핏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딱 달라붙는 핏이어가지고 이 주머니는 네, 가짜네요. 그리고 다음 것도 셰인 제품 바람막이 같은 건데요. 이런 거예요. 이게 그냥 색깔 배합이 스포티하고 뭐 옛날 휠라 느낌? 뭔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 좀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라서 그냥 좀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여기는 뭐라고 쓰여있는 거지, 근데? 리퓨전이라고 쓰여있어요. 밑에가 이렇게 고무줄 돼 있고 전체적으로 기장이 딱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저는 좀 짧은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딱 깡통하게 약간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거 잘 안 입어봤지만 귀여워 보여서 주문한 겁니다. 되게 진짜 색깔이 예쁘죠, 여러분?
뒤에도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로코식스 패딩이에요. 숏패딩 같은 것도 여러분 너무 춥지 않은 날에는 이런 거 되게 좋거든요. 간편하게 걸치기. 그래서 이렇게 좀 뭔 색이죠 이게? 약간 팥죽색 같은? 이게 예쁘고 도톰해가지고 따뜻할 것 같아요. 심플하죠? 디자인? 소매 부분에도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고요. 이거 진짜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이것도 색깔이 그래도 좀 예쁜 이런 색깔이어가지고 너무 칙칙하지 않고 자주 입어주기 좋은 숏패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진짜 독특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앞에 보면 그냥 이런 끈 원피스인데 <laughs> 뒤에를 보면 깃털이 달려있어요. 날개. 이거 내가 면정신으로 시킨 거지? 그냥 너무 이 비주얼에 압도당했나? <laughs> 여행 가서 이런 거 입고 다니면 어떨까 싶어서 내가 입을까? 이제 다음으로는 하의! 먼저 짠! 네, 이 치마예요. 이 치마 진짜 예쁘죠? 이게 색깔이 이런 아이보리에다가 초록색인데 되게 촌스러운 초록 색깔이 아니고 좀 약간 파스텔빛이 나는 그런 초록색이에요. 그리고 이게 패턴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골라봤는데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고요. 이게 울인가? 그래가지고 되게 도톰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좀 뚱뚱해 보이거나 너무 이렇게 어벙벙해 보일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와서 입어보니까 핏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놀랐어요. 되게 마음에 듭니다. 여행 가서 이것도 입었거든요. 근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건 이제 울이니까 가을 겨울에 입을 수 있는 건데 겨울에 산뜻한 포인트 주기 좋은 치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네, 여러분 이거는 이렇게 긴 치마입니다. 이거는 딱 보시면 알겠지만 주름이 좀 독특하게 이렇게 마구잡이로 접혀진 것 같은 주름 치마예요. 원단 자체가 막 얇진 않거든요. 이거는 이제 벨벳이기 때문에 가을 겨울에 입으셔야 돼요. 여름에 입으면 되게 더울 것 같아요. 금색. 요즘에 되게 짧은 치마보다 이런 롱치마가 더 자주 입게 되더라고요. 색깔 이런 거 제가 또 금색 좋아하니까 이런 거 있으면 또 포인트 주기 좋고 또 따뜻하기도 할 것 같아서 골라본 치마입니다. 그리고 다음 치마도 역시 네, 이것도 이렇게 긴 치마인데요. 이거는 모양이 잡혀있는 치마예요. 골지로 된 니트 같은 건데 살짝 도톰하거든요. 딱 심플한 거예요. 그래서 겨울에 이제 추우니까 이런 거 입으면 따뜻할 것 같고 또 이게 심플해서 자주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상의 뭐 니트 입어도 되고 셔츠 입어도 되고 뭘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거를 골랐어요. 이런 아이보리 색깔이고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지퍼로 하는 거예요. 밴딩이 아니고 이렇게 지퍼로 하는 게 그래도 조금 더 약간 포멀한 느낌 있잖아요. 뒤에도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움직이는 것도 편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웃기지? 요겁니다. 요즘에 이런 약간 애슬레저 룩이라 해서 약간 추리닝 같이 그런 게 유행이잖아요. 조거 팬츠도 유행이고 그런 게 저 안 입어봤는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바람막이도 제가 시켜본 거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 바지를 시켰답니다. 얘는 완전 이렇게 비닐 같은 건데요. 이렇게 빨간색에 얘가 지금 핑크거든요. 이게 입어봤는데 너무 긴 거예요. 입을 수가 없어요. 너무 길어요. 그리고 또 다음 바지는 네, 이것도 역시 추리닝, 네, 트레이닝복 같은 바지인데요. 얘는 무슨 또 태권도 무슨 도복 같지 않아요? 네, 그리고 다음은 짜잔! 이렇게 베레모 4가지입니다. 로코식스에 이번에 이렇게 베레모가 색깔 엄청 많이, 이거보다 훨씬 많거든요? 엄청 많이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베레모도 되게 패션에 이렇게 포인트 주기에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색깔별로 있으면은 좀 자주 코디할 때도 쓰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4가지 색깔 골라봤어요. 그 무난한 이런 회색이랑 검정색이랑 이런 인디 핑크색이랑 이렇게 핫핑크. 네, 그 다음에는 짠! 예쁘죠? 이거 비니인데요, 여러분. 앙고라예요. 이게 이 앙고라의 그 포근한 느낌 있잖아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예쁘죠? 색깔도 청록색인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겨울에 포인트로 써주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은요. <laughs> 이거예요. 진짜 겨울 준비를 아주 열심히 했죠, 제가. 골지 유발이라고 쓰여있는데 타이즈예요, 타이즈. 겨울에 또 얼마나 춥겠어요. 그래서 따뜻하게 신을 수 있는 이런 타이즈를 하나 주문해봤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직 안 신어봤지만 쫀쫀하고 괜찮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바이브레이트에서 보내주신 겁니다, 패딩. 한번 열어볼게요. 저도 제품을 제가 고르기만 하고 이제 여러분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안 열어봤거든요. 네. 제가 고른 건 이렇게 검정색 롱 패딩이었는데 슉! 오! 이런 겁니다. 이게 목 부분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덕다운이라고 쓰여있고 이 부분이 아마 다 스카치일 거예요. 이렇게 밤에 빛 비추면 이렇게 밝게 빛나는 거. 이런 롱패딩은 원래 이렇게 딱 그냥 원통자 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이렇게 라인이 들어있어요. 벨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어떤 느낌인지. 여기 주머니가 달렸고 이렇게 생긴 롱패딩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패션 하울 찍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